이번 강의는 색지 음각 토퍼 만들기인데요. 여기 생일 축하해 제가 만들어 놓은 요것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 색지 음각 토퍼는 이렇게 바탕 안에 글자가 파져 있는 겁니다. 요게 다 파져 있어서 되게 투명해요. 실제로 뚫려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 뚫려 있는 이 글자 뒤에 색지를 붙여서 토퍼를 완성하는 기법입니다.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각 토퍼 더블클릭 해주신 다음에 글자를 수정할 수 있게 나왔다면 생일 축하해로 작성해 주세요. 생일 축하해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확대, 컨트롤 플러스 버튼이에요. 확대, 그리고 오프셋 기능을 해줍니다. 오프셋 삼으로 해줄게요. 오프셋 삼 적용, 적용 또는 엔터입니다. 요 오프셋 했던 거를 색깔 검정색으로 지정해 줄게요. 검정색은 내가 원하는 컬러 복사로 컨트롤 눌러서 내가 원하는 컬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프셋 삼까지 하셨으면 이 상태에서 오프셋 한 판과 이 글자 이렇게 있는데요. Alt 눌러서 이 글자를 복사해 줍니다. Alt 눌러서 Alt 누르면 마우스 커서 플러스 모양으로 바뀌죠. Alt 눌러서 클릭 드래그 해서 글자는 따로 빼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있죠. 오프셋 한 거와 생일 축하의 글자는 이거 그대로 있으니까 이거 두 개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복합형 경로 만들기 요거 클릭 해주시고 색깔이 만약에 바뀌셨다면 검정색으로 다시 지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이 안에, 이 안에가 이렇게 구멍이 난 거거든요. 이 도형 위에 이게 올려져, 글자가 올려져 있었어 가지고 복합형 경로 만들기를 누르면 요렇게 이 모양 그대로 뚫리는 거예요. 요거 그 상태로 출력을 하시게 되면, 커팅을 하시게 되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 요 안에 있는 동그라미들은 이렇게 없어진 채로 요 상태로 아마 커팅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이 안에 있는 이응까지 쓸 거기 때문에 이 이응과 이 겉에 있는 이 검정색 부분, 검정색 부분끼리 이어줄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는 거거든요. 양각 토퍼처럼 길이 있어야 하나의 문구가 완성이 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아무것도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곳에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서 경로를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만드시고 요 검정색 판과 이 안에 있는 검정색 원이 이어질 수 있도록 사각형으로 이어줍니다.
그리고 Alt 눌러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어주시고 또 Alt 눌러서 여기도 이어주시고 Alt 눌러서 여기도 이어줍니다. 이제 미음 안에 있는 네모나 이런 하, 이응 이렇게 안에 있는 이 동그라미 원은 다 이렇게 경로로 만들어 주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이 모두 끝나셨으면 그 전체 드래그해서 이 사각형과 오프셋 했던 거 요거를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접합, 합치기 기능을 해줍니다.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해서 보시면 이렇게 경로가 만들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검정색 판은 이렇게 작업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뒤에 투명하고 아무것도 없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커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아니에요, 저는 색지를 넣어서 색깔을 넣어서 좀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하시면은 저희 아까 이 똑같이 글자 복사해서 빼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 뒤에 붙일 거예요. 그럼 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복사했던 이 문구를 그대로 오프셋에 이 점 오를 해줍니다. 아까 요 뒷판은 제일 큰 테두리는 삼을 해줬어요. 저희는 그거보다 그 뒤에 붙여질 색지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조금 작게 이 점 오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글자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요 뒷판 가지고 사용을 할 겁니다. 요 작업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삭제를 해주시는데 여기까지는 굳이 커팅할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여기는 다 막혀져 있는 부분이라. 그래서 이거 더블 클릭 하셔서 요, 요 두 개 점을 잡아서 Delete 키 삭제를 눌러주시고 여기 안에 있는 이 점도 굳이 커팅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Shift 누른 채로 요거, 요거 드래그해서 이것도 없애줍니다. 만약에 여기까지도 커팅을 원하지 않으시다 하시면 이거를 맨 뒤로 보내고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 이렇게 메꿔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 사각형과 이 검정색 판을 클릭하셔서 접합 해주시고 요 핑크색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거보다는 조금 작게 오차 범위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 사각형과 색지 글자 본뜬 거 요거를 접합해 줍니다. 그러면 뒷모습은 요렇게 생기는 거예요. 앞모습은 요렇게 생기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음각 기법도 끝이 났습니다.
이게 색지 음각 토퍼고요. 이게 전에 했던 게 시트지 음각 토퍼입니다. 그래서 시트지와 색지 차이를 보여드리자면, 색지 같은 경우에는 뒷부분에 또 판이 덧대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이 시트지는 이 판 위에 글자가 새겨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거예요. 색지는 이 글자들을 다 파서 이렇게 이어줬던 거고요. 이 시트지는 종이 위에 시트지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테두리 정리를 해줬던 거예요. 그래서 이 차이를 확실하게 아셔서 나한테 맞는 기법을 더 찾으시면 되세요. 저희 구일샵은 주로 시트지 토퍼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좀 시트지를 많이 사용을 하실 거면 이렇게 도형으로 이 테두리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를 좀 많이 익혀두시면 되시고요. 어, 저는 예전에 많이 썼던 색지 음각 토퍼로 만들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되세요. 여기서 설명을 드리자면 색지와 시트지 차이는, 시트지는 아무래도 이 판 위에 그대로 붙여지는 거다 보니까 이 시트지가 비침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어쨌든 스티커 재질이고, 색지는 그냥 종이 재질이잖아요. 그래서 뒤에 판이 검정색이면 이 시트지가 색깔을 살짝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흰색이나 뭐 홀로그램 요거 이외에는 조금 색깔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색지는 통로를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번거로움이 있더라도 색지 자체가 힘이 있고 조금 두껍기 때문에 요 토퍼 자체가 조금 두껍고 힘이 있고 조금 색상이 되게 뚜렷해요. 그래서 요 차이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취미가 아닌 조금 판매로 생각을 하신다면 색지보다는 시트지가 더 편하고 빠르실 거예요. 시트지 기법이랑 색지 기법이랑 두 개 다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만들어 보시고 재료를 다 사기 전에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음각 토퍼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